바닥이 없이 내려가는구나라고 하는 상황이 굉장히 좀 충격스러웠습니다.
그냥 감정이 좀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사회 인식이 바뀌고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가 하는 것들을
교회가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이제 고깝게 보는구나. 전 그게 제일 슬프더라고요.
지난주에 우리 목회자들 조금 한국 교계 지도자들이 모였었어요. 그때 이 설문한 거 아웃라인을 저희들이 다 받았어요. 근데 현직 목회자들로서는 굉장히 놀랐어요. 교회 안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사회 인식이 바뀌고 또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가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보면서 믿을 수가 없었어요. 네, 처음. 여기에 이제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뭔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더구나 이 코로나19를 그냥 이렇게 보낼 수는 없잖아요. 이번 기회에 뭔가 우리가 새롭게 잃어버리는 거 있었으면은 더 좋은 것들을 얻어낼 수 있는 값진 기회로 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그 얘기 좀 듣고 싶어서 저는 또 사실 왔어요. <laughs>
저는 엄청 슬펐어요. 그러니까 예견은 다 뭐 되는 일이고요. 꼭 마치 그 몸이 안 좋은 것을 자각을 하고 병원에 가서 검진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나쁘다 뭐 이런 얘기를 듣는 그냥 감정이 좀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오늘 아침에 생각을 해보면 이게 슬픔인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데요. 좋게 나올 거를 크게 기대하진 않았습니다. 지금 상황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게 나올 거란 예상은 하기는 했는데 예상보다 더 좋지 않게 나왔다는 생각이 들고, 사실 이제 이런 조사를 할 때는 약점도 있지만 나름의 강점도 있을 것이다. 개신교가 좀 좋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을 테니까 그 부분을 살려서 앞으로 좀 대안을 마련하면 좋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나쁘게 나와서 과연 어디에서 우리 강점이라든지 장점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게 좀 막막할 정도로 굉장히 좋지 않았고, 그래서 이보다 더 내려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년의 조사에서도 더 내려갔고 이번 조사에서 또 더 내려가서 이게 정말 바닥이 없이 내려가는구나라고 하는 상황이 굉장히 좀 충격스러웠습니다.
저는 이제 젊은이들이랑 많이 지내고 교회를 개척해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 수치가 제가 예상했던 정도의 수치로 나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게 나왔고, 다만 이제 더 슬펐던 거는 뭐냐면 교회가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이제 고깝게 보는구나. 전 그게 제일 슬프더라고요. 아, 우리 되게 좋은 일 많이 하는데, 물론 미움받을 짓을 우리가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움을 받는 건 힘든 일이잖아요. 그게 참 슬펐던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어쨌든 현장에서 있는 목사로서 제가 느끼는 거는 우선 첫 번째로는 교회가 어떤 해나가는 사역이나 예배의 방식들이 끊임없이 욕망을 강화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천주교라든지 불교라든지 자본주의나 세속으로부터 떠나서 뭔가를 중지하고 멈추고, 이 자본주의라는 자동차가 막 달려갈 때 이렇게 브레이크 기능을 해주는데 좀 교회는 너무 엑셀만 밟게 하는 게 아닌가? 내 차가 아쉬우면 뭐 스포츠카를 <laughs> 막 이렇게 가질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끊임없이 욕망을 강화하다가 보니까 교회가 어떤 자본주의의 최첨병 같은 느낌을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저는 이렇게 교회 개신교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누가 농담처럼 이제 천주교는 직영점이면 개신교는 이제 자영업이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데, 네, 근데 이제 개신교는 자영업자다 보니까 성공 신화를 쫓아서 계속 자기 가게에다가 사람을 앉혀야 되는 거죠.
<laughs> 방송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자꾸 앉혀야 되고, 그게 이제 사람들한테 아, 저 사람은 이렇게 마음씨 좋은 이웃 아저씨라기보다는 저 사람이 저렇게 신나게 가위질을 하는 데는 엿장수적인 욕구가 있다. <laughs> 뭐라도 집에서 가지고 와라라는 그런 속임수로 트릭으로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게 아닐까? 좀 우리가 이렇게 같이 더 연대하고 장기적인 무언가를 해나가지 않으면 이 눈초리를 저희가 벗어나기 어렵다고 좀 봅니다.
지금 임형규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 가운데 이 시대의 흐름을 사실 거스리는 일들을 해야 사실 제자인데, 존 스토트가 그 radical 그 disciple을 그 급진적인 제자도에 그 보면은 불순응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Non-conformity. 그러니까 세상에 그분은 네 가지 큰 사조를 얘기하더라고요. 하나는 다원주의, 또 물질주의, 도덕적 상대주의, 그리고 나르시시즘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기독교가 그걸 강화하는 쪽으로 <laughs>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번과 같은 결과가 그대로 나온 것 같아요. 굉장히 세속주의로 막 나가는 거죠. 기독교도. 예수님을 닮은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세상에서는 불순응하는, 아까 얘기한 그 네 가지 그 흐름에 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차별화가 되고 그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도 감동을 받기도 하고 우리가 다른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한 인식을 가지게 될 텐데 종교인으로서 최소한 가져야 될 그것도 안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저는 한마디만 조금 보태면요. 굉장히 말씀에 공감을 하는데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일부 목사님들은 교회가 사회로부터 욕을 먹는 건 당연하다. 왜냐하면 사회와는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보면 그런 얘기들이 나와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굉장히 동의하기 어려운 것이 우리가 사회에서 요구하는 것보다 더 높은 도덕적인 수준을 요구하거나 정말 사람들이 따라가기 힘든 고난의 길을 가는데 거기에 동참하기를 요구해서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원하는 최소한의 수준도 못 맞추기 때문에 사실은 비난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난받는 이유를 정확하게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국 그게 신뢰, 네. 지금 신뢰도 얘기하고 있으니까 신뢰의 상실인데 우리가 왜 신뢰를 못 받고 있을까에 대한 의식이 이제 사실은 목사님들에게 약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신뢰 상실은 아마 지금 한국교회가 갖고 있는 가장 그 치명적인 모습일 텐데, 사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나, 또 우리 하는 대로 했는데 열심히 했고 이유를 잘 모르겠다.
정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합리성이나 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신뢰에 대한 부분이 그 국민일보에서 그 빅데이터를 냈는데 불교는 친근하다고 느끼는데 <laughs> 산속에 있는 불교는 친근하다고 느끼는데 정작 도시에 있는 교회는 굉장히 배타적이라고 느끼는 것은 저희가 합리적인 소통이 사실 안 된다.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다. 그런 걸 그대로 드러내는 것 같아서 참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공적으로 내보내는 메시지가 이제 바로 그런 인생을 주는 건데, 공로는 이제 그 개인이 취하죠. 그게 개교회가 됐든지 아니면 어떤 유명한 지도자가 취하고, 해를 끼친 건 지금 한국교회가 다 지금 한꺼번에 떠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게 경제학자나 경영학자들이 얘기하는 아주 유명한 얘기인데, 공은 사유화하고 해는 이제 공유화하면 그 집단은 반드시 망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가 어떤 면에 슬프게도 거기에 걸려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저도 굉장히 동의를 하고요. 그 일부에서는 뭐 우리가 신뢰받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느냐 이렇게 문제 제기하는 분도 계시지만 실제로 우리가 신뢰를 얻지 못하면 공신력이 떨어지면 전도하기도 어렵고요. 믿지 않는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 전도하기도 어렵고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리 우리가 선행을 하고 봉사를 해도 진정성을 인정받기 어렵기 때문에 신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 통계에서 저는 한 가지 좀 특징적으로 봤던 게 뭐냐 하면 전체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종교에 대한 관심이 낮은 편이에요. 종교에 대한 관심이 높지 않고 특히 비종교에는 뭐 굉장히 낮고요. 또 종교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동의가 되게 낮아요. 그런데 개신교 신자들은 굉장히 높습니다. 종교의 어떤 관심, 필요성 굉장히 높게 대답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 조사에서 하지 않았지만 다른 조사에서 또 우리가 찾아보면 개신교 신자들이 다른 종교인들보다 신앙생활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배나 의례 참석이라든지 뭐 기도 참여라든지 뭐 경전 읽는 횟수라든지 굉장히 뛰어납니다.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인데 우리 지금 대화를 나눈 것처럼 열심히 하면 할수록 사회적으로는 더 비난의 대상이 되고 또 문제가 되고 하는 것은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앞에 말씀하신 이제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회학에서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의도하지 않은 결과라는 게 있어요. 우리 의도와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사회의식도 높아지고 뭐 합리성도 강화되고 사회와 소통도 잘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결과들이 나오잖아요. 우리 경험했던 것처럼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더 수치가 나빠진 이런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대통령하고 이렇게 좌담하는 그런 자리에서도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어떤 목사님이 예배는 우리에게 목숨과 같이 소중한 것이다 이런 표현을 하신 걸 다 우리가 방송으로 봤는데 아마 그 대목에 동의하지 않는 기독교인은 없을 것 같아요. 예배라는 것은 정말 생명과도 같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야 된다는 것은 다 동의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것이 교회 밖의 사람에게 어떻게 읽히는가도 사실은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밖의 사람들이 보았을 때 저 사람 정말 신실한 신앙인들이구나, 종교인이구나 라고 인정하기보다는 저 사람들 끝까지 자기 거 포기하지 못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걸로 읽히는 거거든요. 굉장히 이기적인 집단으로 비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나름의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고 좋은 의도로 한다고 할지라도 전혀 다르게 비춰질 수 있는 것까지도 감안을 해야 되는데 그게 저는 공공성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이 이번 조사에서 종교를 필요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도덕성하고 공공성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한국교회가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무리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라도 혹시라도 이게 전염병 확산에 문제가 될 수 있다면 우리가 그것을 좀 참기도 하고 좀 양보도 해야 하는데 오로지 우리 기준에서 우리 것만 주장을 하니까 전혀 사회와는 소통이 되지 않고 이런 결과들이 나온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은 공교회성 말씀하셨는데요. 요한계시록에 이제 보면 7개의 교회에 말씀하시면서 칭찬하는 것도 있고 책망하는 것도 있고 또 약속에 대한 말씀도 있는데, 저는 그 교회가 우리 개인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개인이 건강해야 또 우리 교회가 건강하고, 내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요 인식이 필요하다고 보고요. 각 개인이 내가 교회를 대표한다고 생각하고 한국 교회를 대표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해 줬으면 좋겠어요. 또 한국 교회, 개교회들이 한국 전체 교회를 대표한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괜찮은데 왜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이기적으로 그 교회 이기주의죠. 또 개인 이기적으로 하면 전체에 대한 그런 인상이 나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이 코로나19를 이렇게 지나가지 말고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좀 고치고 지나가자. 그런데 근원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들이 뭔가, 어디에서 파생되는가. 그래서 나름대로 한국교회 7가지 이제 죄를 살펴봤는데요. 영적 남용 진짜 심각합니다. 이게 권력이 되어가지고요. 좀 신앙이 약한 사람이나 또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게 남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 율법주의라는 권위주의 이런 것들이 다 해당하는 건데요. 그래서 그런 거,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공의 사유화, 교회를 사유화하려는 그런 시도. 참 저도 교단장을 하고 지내보니까요. 은퇴할 때쯤 돼서 그 교회가 사라지거나 매매되거나 그런 경우 많이 봐요. 교회를 개척할 때는 굉장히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헌신을 했겠어요. 또 본인도 사실 헌신을 했을 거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 걸로 이렇게 목사도 그러겠지만 교인도 좀 기여를 많이 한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좀 봤고요. 신앙생활이 정말 사적인 개인의 영역만 머물러 있어요. 이기주의를 강화하고 이기심을 부추기는, 이게 공공성을 좀 덜 띠다 보니까요. 그리고 이제 친목 과다 신드롬, 우리끼리 벽을 쌓고 담을 쌓고 우리끼리만 잘해보자는 그런 인식도 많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목사님 얘기하시는 그 신앙생활에 이제 이게 사적인 영역에 머문다 하는 게 문제지만, 사실 이 코로나 시국을 전후로 해서 요즘은 또 교회가 너무 공적인 자리에 나가서 목소리를 내는 그런 일에 있어서도 사실 이 교회의 잘못된 이미지를 지금 사회에 투사하고 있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하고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뭐 당신부터가 예를 들어 개혁주의 신앙이라는 게, 예? 교회 안에서가 아니고 교회 바깥에 나가서 사회를 바꾸고 영향을 미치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 우리가 하는 거다 지금.
예, 그래서 뭐 대한민국 공적 광장을 이제 어떤 면에 차지하고 거기서 목소리를 높이는 게 지금 우리가 한국교회가 이 위기를 탈출하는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떤 목소리를 내고 아까 정 교수님 <laughs> 말씀대로 그게 사회에 어떻게 비치느냐는 생각은 별로 안 하는 거지. 내 기준에 따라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데 그 어떤 저희 동료 학자가 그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이거는 광장이 아니다. 광장은 사도 바울이 아테네의 아레오바고 같은 데 가서 지금 가장 현실적으로 강한 조류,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물질주의, 상대주의, 뭐 포스트모더니즘, 그거와 거스려서 씨름을 하는 데가 광장이지. 어떤 면에 사적인 이익을 또는 적어도 사회가 볼 때 저 사람의 그 메시지는 사적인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공적인 자리에 크게 떠드는 거다. 그러면 이거는 광장이 아니고 섬이다 그러는데 저는 <laughs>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이건 섬이 아니고 게토다.
그래서 이 게토화도 그렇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표현 방식에 있어서 저는 무례한 기독교다. 너무 <laughs> 하는 말은 또 맞는 것 같은데 표현하는 전달하는 방식이 또 아까도 뭐 선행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뭐 구제를 하는데도 기분 나쁘게 주는 거예요. 자존심 상하게 주는 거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개선해야 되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공로자 신드롬이라고 저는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은혜의 종교 아닙니까? 근데 자기의 공로를 내세우고 자기의 업적을 내세우고 자기의 뭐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그런 방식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다 알잖아요, 사람들이요. <laughs>
지금은 한국교회가 잘못된 이미지를 가지고 너무 공적인 자리에 나가서 개인의 이야기를 전체 교회를 대변하듯이 하는 그런 그래서 아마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당혹스러워하고 자기가 기독교인이라는 걸 더 이상 회사나 친구들 사이에서 공적으로 내비치게 못하게 하는. 그러니까 그 공적인 자리에 가서 큰 목소리 발하시는 분은 그건 또 뭐 필요한 때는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까지 해요. 그러나 그것이 미치는 여파, 또 그것이 우리 정 교수님 뭐 늘 얘기하시는 대로 진정성에 어떻게 비칠 것인가 고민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무례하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게 단순히 뭐 예의가 없는 차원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이제 시대가 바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어렸을 때 주일학교 다닐 때는요, 키 크고 잘생긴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앞에 아코디언 이렇게 연주하면서 뒤에 북을 달고 발을 땡기면 이렇게 북이 쳐지더라고요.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막 이렇게 가면 애들이 줄줄줄 따라서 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빵 받아갔어요.
그게 어렸을 땐 통했거든요. 지금 안 통하잖아요. 지금 그렇게 하면 소음 공해로 아마 신고받을 텐데 그 바뀌고 있는 걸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꼰대 소리 듣는 것도 비슷하잖아요. 나 젊었을 때는, 우리 어렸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게 꼰대인데 한국 교회가 다 꼰대처럼 돼가지고 다 옛날 생각만 하면서 시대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게 이제 common sense인 것인데 그 common sense를 놓치고 있는 부분이 결국 무례하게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포스트모더니즘이 계속 선을 해체를 하지 않습니까? 벽을 허물다 보니까 이 기독교 진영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좀 두려워하니까 더 선을 강화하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비합리적이고 이분법적인 기준을 가지고서 계속 선을 긋다가 보니까 세상이 좋은 친구라고 인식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좋은 친구야 라기보다는 아, 쟤네는 자기의 이득에 굉장히 몰두해 있어. 그러니까 교회가 무언가를 고민할 때 이게 우리 교회에 어떤 이득이 될 거냐 자꾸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다가 보니까 아, 순수한 동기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최근에 그 사회적 기업을 하시는 목사님 한 분이 세상을 이제 구제하고 긍휼 사역을 진행을 하시는데 너무너무 좋은 일인데 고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럽니까? 그랬더니 이게 이 일을 진행을 하려면 천주교 단체랑 해야 되는데 이쪽에서 제일 잘하는 단체는 천주교 단체인데 내가 이거 천주교 단체랑 하면은 목사가 천주교 단체랑 일한다고 내가 이걸 얼마나 먹겠냐. 내가 게다가 보수신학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아, 형 그냥 해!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런 사실은 너무 비합리적인 고민을 우리가 같이 끌어안고 가야 되는 너무 이렇게 웃픈 일들이 이제 있는 거죠.
근데 사실 딜레마도 있어요. <clears throat> 저 같으면 이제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그리고 생명 존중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낙태에 대해서도 엄격한 입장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표명을 해야 되느냐. 물론 예언자적인 발언은 하기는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어찌 보면 너무 반대 일변도의 <clears throat> 운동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요. 지금 시대도 많이 바뀌어졌는데 좀 대안을 제시하는 방법으로, 이를테면 미혼모들을 돌볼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한다든지, 또 동성애자들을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실질적으로 그분들 더 나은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제시한다든지, 이런 어떤 것들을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걸 만들고 그 길을 제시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좀 합리적으로 들리지 않겠나. 근데 무조건 반대하고 좀 선명성, 차별성을 하면서 이걸 이슈화하다 보니까 참 거부감을 오히려 더 불러일으키지 않나. 아까 전도하는 방식도 요새 얼마나 디자인들 잘합니까? 그렇게 해서 마음에 좀 감동이 오게끔 그렇게 좀 이제 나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 좀 해봐요.
그런 일을 하려면 뭐 저희들이 대안도 좀 생각을 해야 하는데, 전문가들을 좀 활성화시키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 차별금지법만 해도 예를 들어 뭐 법률가 또 사회 소통에 능한 사람들의 조언을 다 받아서 정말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그 교회의 이 합리적인 어떤 대안을 뭐 그 중에 하나는 국회의원들 가운데도 대체 입법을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항상 교회는 강대강으로 부딪히는 데 익숙하고 거기에는 뭐 그것을 통해서 뭐 어떤 면에서 정치적인 그 고려까지 하시는 그런 수순이면 그게 이제 아주 치명적으로 진정성을 상실하는 방법이라는 걸 아셔야 하는데, 보면 교회 안에 우리 뭐 아까 우리 임 목사님이 얘기하신 대로 구조적인 문제가 하나 있다면 결국엔 교회 안에서 모든 결정은 담임 목사님에게 맡겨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연장선에서 총회고 교회 공동체, 예를 들어 무슨 뭐 목사님들의 공동체든지 거기에 그 결정 구조가 어떤 사안에 따른 전문성이 무시된 채 그냥 기도해 보니까 이렇다, 또는 성경 말씀 이 구절에 의하면 이렇다라는 게 신학적으로도 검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소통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앞으로 한국교회가 정말 그 많은 자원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뭐 저도 대학에 몸을 담았었습니다만은 일반 학문을 하는 좋은 신실한 뭐 장로님들도 권사님들도 계시고 그분들이 어떤 사회적인 이슈, 뭐 아까 말씀하신 차별금지법이 됐든지 아니면 뭐 미혼모의 문제가 됐든지 자살의 문제가 됐든지 이것을 어떤 교회가 정말 대처할 때에 이 평신도 가운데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분들을 같이 동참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너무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하니까 아주 그 부분에 뭐 예를 들어 인구 문제 같으면 인구학자가 경제학자나 이런 분들이 탁월한 거고, 저는 이 정 교수님은 굉장히 <laughs> 좋아하게 되는 게 이 목사도 아니시고 어떤 면에 평신도로서 사회학자인데요. 사회학이 아시듯이 가장 사실 세속적이고 가장 인본주의적인 학문이고요. 특별히 연세대학교 사회학과가 아주 그런 면에 우리나라에 아니 그런데 정말 저는 사실 정 교수님 만난 지 얼마 안 돼요. 책만 주로 읽었는데 그 사회학자가 교회를 사랑하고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이 말씀에 신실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건데, 정 교수님 하나의 예지만 제 주변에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바로 그런 그 차별금지법이나 어떤 대사회적인 교회 메시지가 나갈 때 사실 낙담을 한다는 거죠. 아, 목사님 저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데, 예? 예, 조금 좀 도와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언로가 없어요.
어제도 마침 수업 시간에 이제 그런 토론이 좀 있었는데, 어제 이제 제가 강의하지 않고 강의해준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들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 예를 들면 뭐 설교를 듣고 뭔가 좀 다른 의견이 있어서 좀 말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느냐. 일반 성도들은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목사님 설교 이렇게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질문하기도 어렵고 뭘 물어보기도 어렵고, 또 교회에서 어떤 일방적인 어떤 입장을 표현했을 때 의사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그냥 참는 거죠 그러더래요. 그래서 얼마나 참습니까? 뭐 가는 데까지 참는 거죠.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그럼 교회를 떠나는 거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일상적인 방식이거든요. 교회 안에서 전혀 소통이 되지 않고 그냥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교회 중직자, 의사결정하는 분들은 따로 있고, 이런 것이 사실은 우리가 뭐 신본주의라고 말을 하지만 모든 믿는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것인데, 그 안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그 안에서 서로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의견들이 이렇게 모아지는 과정들이 중요하고, 그렇게 사실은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되는 것인데, 공동체를 누가 한 입장에서는 일방적으로 주장을 하는 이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사실 사회 나가서도 전혀 통용되지 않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면 시민사회 얘기를 하지만 시민사회는 다양한 의견 가진 사람들이 나와서 저마다 자기 주장도 하고 얘기도 하고 대화와 토론을 해서 뭔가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중요한데, 교회 안에서 전혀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럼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일반 사회 영역에서 토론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 반대 목소리를 낸다라는 건 사실은 그 큰 사회나 집단에 설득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반대 목소리를 내도 어쨌든 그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결정을 하더라도 아, 그래도 내 목소리를 들어주는구나, 앞에서 그냥 끄덕끄덕하고 이게 정서적으로 이렇게 교감만 돼도 최소한의 합리성만 있어도 젊은이들만 해도 이렇게 웬만하면 교회가 막 굉장히 파격적인 선택을 하길 기대하지는 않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소통 자체를 이제 못하게 되니까 그런 발언 자체를 하면 안 되는 것처럼 교회를 끌고 가니까 뭐 교회 바깥에서 교회를 바라볼 때는 뭐 더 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따로 자리를 떼어서라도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